인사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, 더 건강하세요. 네.
아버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우리 설날.
한 박스 가져왔거든요. 진짜 올해 더 건강하시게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 네, 아버님 여기 저희가 설이라서요.
진짜 올해 한해는 우리 어머님 건강하시고 정말 조금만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, 어머니.
감사합니다.
네.
아이고.
어머니 같이 계셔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. 고마워요, 어머니.
설날이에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설날. 어?
안 해.
왜, 왜, 왜 안 해? 왜 안 해? 새해 선물인데?
고정해봐.
이제 코로나 검사 하려고.
어? 아, 코로나 검사한다고?
네, 네.
어, 잘, 잘못했어요. 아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자, 자, 이거 선물 받으시고 확보셔요. <laughs> 코로나 검사한다고. 어, 그, 예.
모으게 한다. 우리 방에 모으게 한다.
네.
에헤. 마스크 선물로 준비해봤습니다.
오늘은 좀 눈 뜨셔요.
네, 그러시네. 네.
여기. 아, 여기 보자. 어머니 여기 여기 그렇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 건강하시고 아셨죠? 저 요새 매월이세요.
네, 아니. 건강하세요. 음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차렷! 자, 인사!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